요즘 하루하루 살면서 그다지 재밌는 게 없어. 노는 것도 싫고 술도 싫고 운동 연애도 살짝 귀찮아. 책 한 권이 벌써 몇 달째 책장이 넘어가질 않고 큰맘 먹고 샀던 카메라 위에 뿌연 먼지만 가득해. 해야 하는 일은 많지만 쉽사리 손에 잘 안 잡혀. 하고 싶은 일이 많았었는데 웬일인지 다 시시해. 아직 모든 게 신기한 내 스무 살 때처럼 새로운 일들에 설레하며 가슴이 뛰고 싶어. 이제는 나를 깨우고 싶어. 또 다른 나를 찾고 싶어. 어디서부터 무엇부터인지 몰라도 한번 달려가 볼까. 벌컥 저지르는 용기와 두둑한 배짱을 갖고서 열정에 가득 찬 나를 불사를 또 무언가가 필요해. 영화에서처럼 짜릿한 반전은 기대하지 않아. 그저 내 마음이 이끄는 대로 한 번쯤 가고 싶을 뿐. 땀에 흠뻑 젖은 채로 쓰러질 듯 숨차고 뭔가 해냈다는 뿌듯함에 한바탕 웃고 싶어. 이제는 나를 깨우고 싶어. 또 다른 나를 찾고 싶어. 어디서부터 무엇부터인지 몰라도 지금부터라도 더는 늦기 전에 나를 깨우고 싶어. 또 다른 나를 찾고 싶어. 어디서부터 무엇부터인지 몰라도 한번 달려가 볼까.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. 한 번 다시 할까?
이거 괜찮았어.
난 좋았는데?